우리 아기에게 들려주는 만나송이 성경 이야기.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단다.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 아버지, 저에게 주실 돈을 미리 주세요. 돈을 받은 둘째 아들은 돈을 마음대로 모두 써버리고 그만 거지가 되었단다. 아들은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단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꼭 안아주며 용서해 주었어. 잘못한 아들을 용서해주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잘못을 뉘우치는 우리를 언제나 용서해 주신단다. 잘못했을 때 바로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우리 아기가 되렴. 하나님, 오늘 우리 아기가 집을 떠났다가 돌아온 아들 이야기를 들었어요. 배고프고 힘들었던 아들을 기다리시고 맞이해 주시고 잔치를 열어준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 아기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 아기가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